4년에 한 번 돌아오는 월드컵. 이 월드컵은 전통적으로 수많은 스타를 배출해 왔습니다. 다시 말해 월드컵은 전 세계 축구 클럽의 스카우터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 차세대 스타가 될 선수들을 먼저 쟁취하기 위한 각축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과 가나전에서 우리 대표팀은 쓰라린 패배를 겪었지만 이 경기 이후 가나와 우리 대한민국 각 나라마다 한 명씩의 선수가 유럽 스카우터들의 치열한 영입 경쟁 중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중 한 선수는 우리 대표팀에게 패배를 안긴 골을 넣은 가나 대표팀의 모하메드 쿠두스인데요. 현재 네덜란드의 명문 아약스에서 활약 중인 그는 이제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애슬레틱은 쿠두스를 이번 월드컵에서 떠오르는 젊은 스타로 규정한 바 있었는데 이탈리아의 가제타에 의하면 이번 한국과의 경기를 통해 쿠두스가 이탈리아 명문 AC 밀란의 관심을 끌었다는데요. 또한 영국의 HITC는 아약스의 쿠두스에게 토트넘도 큰 관심이 있다고 하며 독일의 빌트에 의하면 도르트문트, 에버튼과 토트넘이 쿠두스를 두고 경쟁 중으로 쿠두스는 현재 유럽 클럽들의 큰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핫한 매물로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나전에서 또 한 명이 유럽 스카우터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 선수는 바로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정통 스트라이커 조규성 선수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영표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의 라디오 인터뷰 내용이 큰 화제가 되고 있기도 한데요. 과거 동료 중 한 명이 지금 유럽의 아주 괜찮은 구단에서 기술 이사로 재직 중이라는 이영표 부회장은 심지어 가나전에서의 맹활약 이전에 그 동료로부터 조규성 선수에 대한 문의를 받았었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회장이 쏘아올린 조규성 유럽행이라는 이 키워드를 놓고 유럽 언론들이 추적에 나섰고 이 팀이 어디인지까지 다 밝혀냈고 그 팀이 실제로 영입 관심이 있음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 소식이 너무 흥미로워서 조규성 선수에 대한 유럽 매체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봤더니 영입 관심 수준을 넘어 이미 경쟁까지 붙어있는 놀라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월드컵이 세계인들의 축제인 것이 확실한 게 이번 월드컵에 출전하지 못한 남미 국가 페루 매체에까지 조규성 선수의 빼어난 실력에 대한 기사들이 보도되고 있었는데요. 페루의 엘코메르치오는 이번 월드컵에서 잉글랜드의 해리케인, 폴란드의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아르헨티나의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와 같은 세계적 스트라이커들보다 많은 골을 넣은 것이 다름 아닌 한국의 넘버9 조규성이며 그는 가나와의 경기 패배에도 불구하고 두 골로 빛났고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카타르 월드컵 득점왕 후보 위치에 올라왔다면서 조규성은 그의 팀이 16강에 올라 더 많은 득점을 할 수 있길 희망하고 있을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규성이 H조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선수이며 현재로서는 조규성이 가장 효율적이고 한국팀에 가장 큰 기여를 한 선수라 전하고 있는데요. 그 밖에 스포츠 데이터 매체 옵타의 데이터에 따르면 조규성 선수는 월드컵 2라운드까지의 파워 랭킹에서도 무려 3위에 선정되었는데 매체는 그를 한국의 숨은 영웅이라 칭하면서 한국 선수 최초의 멀티골 기록은 물론 이번 대회에서 한 경기에서 두 번의 헤딩골을 터뜨린 첫 번째 아시아 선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세계 주요 외신들이 조규성 선수에 대해 놀라고 있는 것은 그의 실력뿐만이 아니죠. 조규성은 압도적인 미모를 가진 선수라는 점도 전 세계에서 큰 이슈인데요. 그럼 아까 언급해드렸던 조규성 선수에 대한 이영표 부회장의 한마디, 그리고 그것을 골닷컴 독일과 도르트문트 지역지들이 추적하여 이영표 부회장의 친구가 있다는 그 클럽이 어디였는지 밝혀내고야 말았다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골닷컴은 그 팀이 바로 도르트문트라고 추리했는데요. 조규성은 현재 유럽 최고 클럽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킨 것으로 보인다는 기사는 이영표 부회장이 도르트문트에서 뛰었던 것을 근거로 이영표 부회장이 스카우트 리포트를 요청받은 팀이 도르트문트일 것이라면서 그 리포트를 요청한 친구가 누구인지를 알아냈다 이야기했습니다. 기사가 추측한 이 부회장의 친구들은 바로 독일 도르트문트의 스포츠 디렉터 제바스티안 켈과 헝가리의 페렌츠바로스의 스포츠 디렉터 타마스 하즈날인데요. 여기에 더해 현지 매체 RUHR24도 도르트문트의 제바스티안 켈과 헝가리의 타마스 하즈날이 이영표 부회장과 함께 뛴 동료들이기에 조규성을 원하는 이해 당사자일 가능성이 있다며 도르트문트의 문제를 조규성이 해결할 수 있다 전망했습니다. 매체는 188cm의 큰 키의 중앙 공격수 포지션인 조규성은 현재 도르트문트의 공격수인 안소니 모데스테가 부상으로 인한 수술로 1월까지 회복되지 못한다는 점과 그가 지난 여름 도르트문트 이적 후에 20경기에서 2골만을 기록하여 큰 활약을 보이지 못하는 점, 게다가 그의 계약이 내년 여름 만료라는 점, 그리고 이 선수를 제외하면 유수파 무코코가 있지만 그는 전형적인 넘버9 공격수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이 역할을 조규성이 채울 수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한편 이적 시장에서 조규성의 가치는 약 140만 유로로서 도르트문트에게는 좋은 거래가 될 수 있지만 이 금액은 월드컵에서 그가 활약하지 않았을 때의 이야기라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조규성 선수에 대한 관심은 비단 독일에서의 일만은 아닌데요. 구체적 제안까지 이미 준비를 마친 팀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매체 쿼티디아노는 다른 한국 출신 선수들의 발자취를 따르는 전북 현대의 스트라이커가 이미 유럽 스카우터들의 눈에 들어왔다 전하고 있는데요. 매체는 김민재, 이승우, 안정환은 지난 20년간 이탈리아 리그에서 뛴 한국 선수들이고 이제 또 다른 이름이 카타르에 현재 머물고 있는 이탈리아 팀 스카우터와 감독들의 노트에 기록되었다면서 그 선수는 바로 조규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조규성 같은 선수가 K리그에서 세리에 A로 넘어올 준비가 되어 있는지 여부는 두고 봐야 하는데 그것은 리그의 비유럽 선수 자격 제한이 있기 때문이라며 구체적인 부분까지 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탈리아 스카우터들이 조규성 선수에게 관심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지만 그저 관심 정도가 아니라 실제 한국 선수로 아주 큰 이익을 본 바 있는 튀르키예의 페네르바체는 조규성 선수 영입에 대한 구체적 제안을 하고 있다고 여러 매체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터키 매체 포토맥은 김민재 선수로 큰 이득을 본 바 있는 페네르바체가 그 이후 계속 한국의 재능 있는 선수들을 찾고 있으며 전북 출신의 유스 골키퍼를 영입한 것은 물론 이번에는 스타 공격수와 접촉하고 있으며 이미 구체적인 작업을 시작한 단계라 전하고 있는데요. 아울러 페네르바체 경영진은 조규성을 영입하기로 결정했고 곧 공식 제안을 보낼 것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매체 악삼은 페네르바체가 조규성을 영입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면서 그건 조규성 선수 영입에 라이벌이 등장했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매체는 월드컵 기간 동안 가만히 앉아있지 않은 페네르바체라면서 앞서 김민재를 이적시켜 많은 돈을 벌었던 팀이 이번에는 한국 공격수 조규성에게 눈을 돌렸고 페네르바체는 김민재 이적 사례와 마찬가지로 미래의 좋은 가격에 그를 다시 판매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페네르바체가 노리는 이 과정에서 경쟁자가 등장했다는 기사는 프랑스 리그의 스타드렌 FC도 조규성에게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인데요. 스타드렌의 관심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페네르바체는 김민재에게 조규성을 설득하기 위한 도움을 요청했다는 기사는 김민재가 조규성에게 페네르바체에 대한 좋은 정보를 주고 이적을 도울 것이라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내용을 100% 신뢰하긴 힘들 수 있겠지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인 것이 김민재 선수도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과 관련하여 이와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조규성 선수와 페네르바체라는 것이 흥미로운데요. 신빙성이 떨어진다 아니다의 문제를 떠나 김민재 선수는 페네르바체에 큰 이득을 남겨준 것은 물론이거니와 나폴리 지역 매체 나폴리 매거진에 따르면 김민재 선수의 터무니없는 강력함은 터키 리그 자체를 재평가하게 만들었을 정도로 강력한 임팩트를 남겼다고 할 정도였죠. 공교롭게도 스타드렌과 페네르바체는 유로파 리그에서 맞붙은 것은 물론 김민재 선수 이적과 관련한 이슈도 컸던 팀이라는 점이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이렇게 수많은 유럽 클럽들에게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조규성 선수에 대해 우리 대표팀의 조별 예선 마지막 상대팀인 포르투갈도 그가 가장 큰 위협이라며 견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르투갈의 퍼블리코는 현재 소셜미디어의 아이콘이자 월드컵 경기장에서 떠오르는 별인 한국 공격수 조규성은 포르투갈의 가장 큰 위협 중 하나가 될 것이라 평가했는데요. 포르투갈전에 한국팀 전술과 전략에 따라 조규성 선수의 출장 여부는 결정나겠지만 상대가 가장 두려워하는 선수 중 하나로 조규성을 지목할 만큼 지금 조규성 선수의 폼은 우리 팀 공격수들 중에 최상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조규성 선수가 받고 있는 큰 관심은 비단 잘생긴 외모 때문이기 이전에 그의 빼어난 실력이 유럽에서도 통한다고 확신하는 스카우터들의 평가들 때문이고, 그에 대한 문의는 가나전 이전부터 있어 왔는데 가나전 이후로 대폭발을 한 상황이기에 만약 우리 대표팀의 남은 조별 경기와 나아가서 토너먼트에서도 조규성 선수가 더 큰 활약을 한다면 지금 관심을 보이는 팀들보다 더 나은 조건, 더 좋은 클럽들의 다양한 제안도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왼발, 오른발, 위치 선정, 공중볼, 침착성 등 대형 스트라이커로서 가져야 할 훌륭한 재능을 겸비한 조규성 선수의 능력이 이번 월드컵에서의 활약으로 국내 K리그를 넘어 유럽까지 퍼졌기에 기회가 된다면 그의 유럽리그 도전을 꼭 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손흥민 선수와 박지성 해설위원, 기성용 선수 등의 포지션과는 달리 조규성 선수의 포지션이 정통 스트라이커 넘버 9이라는 점이 더 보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과거 우리나라 정통 스트라이커 계보에 이름을 올린 황선홍, 이동국 전 선수들이 앞서 유럽에 도전하였으나 아쉽게도 큰 족적을 남기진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만큼 아시아 선수로서 절대 쉽지 않은 포지션이기 때문이기도 할 것인데요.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아시아 선수로서 쉽지 않은 센터백 포지션에서 김민재 선수가 월드 클래스로 발돋움한 것처럼 조규성 선수 역시 대한민국 정통 스트라이커를 대표하여 유럽리그에서 멋지게 활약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